안녕하세요. jungnamivlog 중남입니다.
안녕하세요, 쩡입니다.
자, 오늘은 쩡이하고 중남이하고 구미 해평면에 있는 베틀산에 등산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립니다. 어제까지 날씨 좋더만은 오늘 오후에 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중남이 오랜만에 등산하면 오면 계속 비 옵니다, 요즘. <laughs> 시간은 한 그렇게 뭐 산이 높은 산이 아니라 가지고 한 3시간 촬영하면서 쉬엄쉬엄 하면 한 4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오늘 뭐 조용하게 뭐 아무도 없습니다. 정남이하고 쩡이만 지금 등산 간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안전하게 재밌게 또 등산도 하고 촬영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베틀산이 뭐 바위가 이쁜 게 좀 있다고 해가지고 그래 왔습니다. 쩡이 추천으로 왔습니다.
고고.
Let's go. 베틀산 2.5km 상어굴, 자 베틀산 상어굴, 이게 오늘 하이라이트인 것 같습니다. 같이 좀 가지요.
일론지 일론지 기억이 안 난다.
어? 길이 기억이 안 나.
일론지 일론지.
출발 그 20m 만에 쩡이가 길을 잃었습니다.
여보세요?
쩡이가 지인한테 전화 찬스를 이용했는데 지인이 전화를 안 받아가 다시 네이버 폭풍 검색해가 왼쪽입니다. 왼쪽. 이정표 20m 올라가 왼쪽입니다. 왼쪽. 좌측으로 올라갑니다. 어떻게 입구를 모를 수가 있어?
기억이 안 나네.
어?
요즘 기억력이 잘 없어. 자기가 길 찾았다고 막 앞서가는 거야?
어? 그게 아니고 그 입구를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laughs> 앞서가는 거지. <laughs> 길이 널따라이 좋습니다. 뭐 경운기도 올라오겠다 이거는. 이제 살짝 경사도 나옵니다. 빗방울이 살짝 날려가지고 지금 서두르고 있습니다. 아휴, 출발하기 전에 빗방울이 날려가지고 라고 서둘러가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let's go.
저기 집이 보이는 쪽으로 내려갈 거야 아마.
아따 딸랑 20분 올라왔는데 경치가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여도 뭐 돌이 다 하나 있네. 아이고. 이제 첫째 계단이 나옵니다. 첫째 계단. 자베틀산. 오, 자베틀산 나오네.
아니야, 아니야, 그쪽 아니에요.
어?
옆길로 가주세요.
자베틀산 돼 있는데.
아니에요. 밑으로 내려오셔서 옆으로 가세요.
일로?
네. 그래야 멋진 풍경이 나옵니다.
풍경 있다고?
멋진 바위가 나와요.
오.
쭉 올라가세요.
오, 이건 길 미끄러운데 낙엽이 있어서. 이거 뭐 바위도 있는데. 이거 뭐야?
여기가 상어바위야.
아, 이게 상어바위야. 오, 오, 구멍이 또 뚫렸는데.
그렇지? 상어 뱃속이라 생각하면 돼.
오, 오, 저 끝까지 있다.
쭉 가세요. 계속 가야 해.
계속. 오, 일로 가.
길이 아닌 곳으로 갔구만.
일로 내려가. 이거 미끄럽다. 우이. 야, 이 뭐 상어 뱃속 같다.
그러니까.
상어 뱃속에 들어온 것 같다. 어?
응?
상어 뱃속에 들어온 것 같아.
그게 상어바위야.
오, 오. 아, 이것도 뭐 상어 뱃속에 물고기 같다.
하면서. <laughs>
어? 상어 뱃속에 물고기 같은데. 살살 작아지네.
그리고 글로 가면 안 돼. 다시 내려와야 해.
그러면,
요쪽 길로, 샛길로 다시 내려가야지만 또 바위를 볼 수가 있어.
가이드 괜찮은데?
여러분들 헷갈리면 안 돼요. 여기서 요쪽이에요.
어? 들어가나? 오, 입이야? 상어 입?
<laughs> 그런 건 아닌데 그냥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갔었어 다. 아니, 가방 벗고 올라가야 돼.
이거 올라가.
위험하니까.
야, 굳이?
그럼 비켜. 내가 올라갈게.
그래.
저쪽으로 올라가면 되는데 왜?
어?
저쪽, 저쪽. 반대편.
절로?
요거.
<laughs> 올라오거나 할게. <laughs> 진작 해야지. 오. 야, 이거 뭐 구멍 많네. 이건 입이고 이건 콧구멍이다. 아니, 이게 모래가 미끄러워, 이게.
조금 미끄러운 모래야.
오.
자기 집 해.
아이고.
중남이 집 해.
어?
중남이 집 하라고.
우리 집? 안 돼, 좁아.
<laughs> 아니야, 자기 캡슐 안에 그 정도 딱 적당해.
아.
<laughs> 잠만 자면 되잖아.
왜 외국에 보면 이 절벽 같은 데 텐트 조그맣게 치나놓고 왜 자잖아. 그런 거 해도 되겠다.
딱 1인이야, 1인.
이거는, 아, 놀러 오는 게 맞겠다. 어?
아니,
근데 얘는 흙이, 위에 흙이 보들보들 해가지고 미끄러워. 중남이 정도 되니까 올라오지, 초보는 올라오면 안 돼.
큰일 나.
아이고.
농담이 아니고 진짜로 흙이 엄청 미끄러워. 중남이 정도 되니까 올라오는 거야. 그거 갔다 가야 돼. 작은 상어라고 그거는.
작은 상어굴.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스틱 두고 와.
잠깐만.
낯지면 우습게 보면 안 돼.
큰일 나. 이거 미끄럽다. 중남이처럼 숙련된 등산 조교로서 갔다 오는 겁니다. 시청자분들 <laughs> 보여드리려고. <laughs> 숙련된 등산 조교.
스틱 여기 두고.
스틱 주고.
응.
아, 애들이 스트랩 하나 사줬습니다.
어버이날 선물이에요. 쩡이는 모자 받았어요.
색깔이 은근히 이쁩니다. 원래 검은색이었는데 남색? 은근히 있어 빕니다 이거. Thank you 아들 딸. 상어 굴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 아, 이건 길이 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야, 꼭 희한하이, 어?
네 동영상 찍어줄게.
야, 희한하이 이게 딱 있어가지고.
<laughs> 손 맞아, 아빠.
어?
이거 봐.
<laughs> 희한하이 이거 구멍이 딱 있네.
동영상. 움직여도 돼.
상어바위를 소개합니다. 상어 입으로 들어가는 거야?
<laughs>
완전 상어 입으로 둘 다 막 중남이 쩡이 다 들어가네.
뱃속에 들어온 거야.
상어 백속 탐험.
우와!
백속 탐험이야.
뭔지 모르게 속 안에 우리가 들어온 느낌이지 않아?
뱃속에 뱃속.
어.
뱃속에 막 피부가 다 구멍이 뻥뻥뻥 뚫려가지고.
어.
상어 뱃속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 뒤로 쭉.
위에도 완전, 와, 완전 벌집 같다, 벌집.
<laughs> 그래.
어? 처음 해봤던 계단으로 올라가는데, 와, 엄청 가파릅니다. 이거 계단을 완전 기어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오, 휘청하면 뒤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이거. 아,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계단이 엄청 가파릅니다, 이거.
줘.
떡케이크 바위, 팬케이크 바위를 지나갑니다. 중남이가 이름 붙였습니다. 팬케이크 바위. 요 밑에도 경치가 좋은데, 아이고야, 얘는 완전, 얘가 더 좋네. 응? 오, 얘는 진짜 산 아래, 발 아래 산이다, 진짜. 어이구, 아파트부터 해가 막 들, 논. 어이구. 논에 물이 고여있어. 농사 짓는 것 같다. 이제 모내기 연락하는 모양이네.
아따, 뭐 등산로 안내 표지판이 등산로 입구에 있는 게 아니고 위에 있습니다. 위에. 현위치가 지금 상어굴 위에까지 올라왔고 한 좌베틀산까지는 한 200m 남았습니다. 200m 좌베틀산 갔다가 우측으로 베틀산 갔다가 우베틀산이 있는데 오늘 시간이 조금 늦을 것 같습니다. 비도 온다 그러고 그냥 우베틀산에 뭐 풍경이 별로 없다 해가지고 베틀산 갔다가 그냥 도요암 주차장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좌베틀산 150m 남았습니다. 여기로 가면 동화사입니다. 자, 좌베틀산으로 let's go. 마지막 150m는 조금 빡십니다. 쩡이 보고 좀 찍어달라 했더니만은 힘들다고 막 짜증냈습니다. 마음속에 저장 중남이 A형입니다.
아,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마음속에 다 저장했거든.
순간 떨어뜨리는 순간 있어. <laughs>
<laughs> Let's go. 아씨, 마지막 이거 빡시네. 150m. 계속 오르막인데. 까꿍. <laughs> 와, 이거 이쁘다. 오, 9. 이야, 이런 또 명소가 있네요. 상어 굴 다음으로. 오, 이쁜데. 우차, 으쌰. 우와, 이거, 계단이 왜 이리 높아. 으아, 아씨, 중남이 다리 짧아 안 되는데, 이게 가만. 아, 오, 야, 이게 너무 높은데, 계단. 아휴, 으이짜짜짜. 조금 전에 계단 멋있었습니다. 그 올라올 때 50m 였으니까 정상이, 오, 저 앞에 이제 정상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베틀산 정상에, 자, 5m, 4m, 3m, 2m, 1m 도착했습니다. 자, 베틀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짠. 자, 여기는 좌베틀산 정상 해발 370m에 도착한 jungnamivlog 중남이 기자입니다. 오늘 정상에서 등산객 한 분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예, 등산객 한 명이 자진해서요 인터뷰에 응해줍니다. 오늘 등산 기분이 어떻습니까?
매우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근데 오늘 처음 만났는데 이렇게 어깨 동무해도 되나요?
아, 중남이 블로그는 괜찮습니다.
아,
건전한 블로그이기 때문에.
너무 즐거워요. 산에 오면 항상 즐겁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상 jungnamivlog 중남이 기자였습니다. 자, 잘 가세요.
살롱, 살롱.
오, 하산길인데 우베틀산, 베틀산 300m, 베틀산 300m 남았습니다. 금산리는 700m. 중남이 쩡이는 베틀산으로 갑니다. 300m. Let's go. 바위 저 뭐야?
이티바이. <laughs> 내가 이름 지었어.
이티바위. 아, 그냥 쩡이가 이름 지은 이티바위. 오, 이티까지 생겼다. <laughs> 이티 아십니까? 이티. 옛날에 최초의 외계인 영화인데, 오, 입, 눈, 쭈글쭈글 머리. 아, 이티바위. 이티바위 같네. 이름 잘 짓네. 어?
아니야, 사실 같이 온 일행이 지은 거야.
아, 그래. 아이고야. 진짜 이티 갔다 오면 입하고 눈하고, 머리하고.
맞지?
오,
다음엔 자전거 가지고 오기로 했어.
여기야.
<laughs> 애 태워 보내야 될 거 아니야.
제정신 아니구만. 제정신 아니야. 예, 올라온다 힘들어서 지금 제정신이 아닙니다, 지금. 아, 베틀산 정상석이야. 어? 베틀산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324m. 많이 높은데?
엉덩이 힘 빼고.
주사 맞나? 엉덩이 힘 빼고. <laughs>
갑자기 팍 짚으면 지 내린다고.
어? 아휴.
살살 폭 신하게 뛰어야지.
이거 왜 로프 하나 해놓지?
아니, 했는데 누가 저렇게 끊었네.
로프 끊어졌네. 사가서 끊어졌는 모양이다. 아. 자, 경치 좋은 바위. 아, 밥 먹읍시다. 아, 뭐 택지 개발하는 뭐. 야, 공장 지어야 되나? 아파트 지어야 되나? 야, 오, 아, 여기가 널따라이 뭐 한 텐트 한 두 개는 치겠다.
여기가 백패킹 하는 데래. 아침부터 바빴어요. 찌짐 굽는다고.
<laughs> 오늘 간식거리는 찌짐입니다. 찌짐. 전구지 찌짐하고 연근 찌짐하고 삼각김밥 하나, 토마토, 오이, 믹스커피 한 잔.
삼각김밥도 쌌어요.
산에 와가 찌짐 먹기는 처음입니다. <laughs> 막걸리도 가올걸.
안 돼.
아, 맞다. 산행 중에 막걸리 먹으면 안 됩니다. 위험합니다. 맛있다, 야.
맛있지? 커피 한 조금 먹어.
비가 안 와서 천만다행이야. 이래 먹고.
다행이다.
응.
현재 시간 이제 오후 2시 45분입니다. 11시 한 47분, 45분쯤 돼가 등산 시작했는데, 지금 한 2시 45분 정도 됐습니다. 2시 25분이네요. 2시 25분. 자, 저 밑에 보일란가 모르겠는데, 저 밑에 이제 처음 출발했던 곳으로 하산할 겁니다. 내려가는 길 동안은 뭐 시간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산이 낮아 가지고 300m 밖에 안 되니까 금방 내려갈 것 같습니다. 자, 그 빗방울 이제 또 날릴 것 같습니다. 비 오기 전에 빨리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중남이 찌진 맛있게 먹고 하산 중입니다. 자, 집으로 let's go! Let's go, let's go! 하산하는데 갑자기 비가 많이 와서 <laughs> 우산 썼습니다. 우산. 까딱하다가는 밥 먹으면서 비 다 맞을 뻔했습니다. 길이 좋아가지고 우산 쓰고 좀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우베트산이 300m인데 오늘은 비도 오고 저녁에 집들이 약속도 있고 일단 집으로 고고싱 합니다. 정이 집으로 고고싱 합니다.
고고! 근데 이 길이 맞나? 그것도 또 의문이네.
아, 오늘 가이드 영 마음에 안 드는데. <laughs>
뭐야?
어?
지금 뭐 하자는 거야?
걸어가는 거지, 집에. 집에 가는 거지.
비도 오고.